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오늘 큐티 시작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을 더 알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오늘의 말씀은요, 마태복음이에요. 이제 마태복음이 시작됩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제목은 믿음의 자손이신 예수님. 아브라함의 자손이며 다윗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오아스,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았습니다. 다윗은 원래 우리아의 아내였던 여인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아멘. 여러분, 이제 신약 성경 제일 처음에 나오는 마태복음을 시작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전부 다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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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누구를 낳았다 누가 누구를 낳았다 그 얘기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이게 왜 성경에 있나요? 이게 무슨 은혜가 있나요? 굉장히 은혜스러운 구절이에요, 이 구절이. 왜냐하면요, 마태복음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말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 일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예수님이 그냥 사람들의 머릿속에서 지어낸 판타지나 그런 환상 속의 사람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와 같은 사람의 몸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다라는 것을 이 족보를 통해서 성경은 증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잘 보면은요, 다 남자들 이름이에요. 남자가 아기를 낳을 수 있나요? 못 낳아요. 근데 왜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라고 했죠? 그 아, 아버지를 얘기하는 거죠. 그 시대에 아버지가 대표, 가정의 대표이기 때문에 아버지의 이름을 넣습니다. 그런데 남자 이름이 아니라 여자 이름이 세 번이 들어가요. 왜요? 왜 그러지? 여기 보면 삼 절에 유다는 다말에게서라고 말해요. 다말은 원래 유다의 며느리였는데 어, 유다가 뭐랄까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서 다말과 함께 동침을 해서 아들을 낳게 돼요. 어떻게 말하자면은 어, 거룩한 성경책을 쓰는 사람이 만약 사람이 지었다면은 아, 다말은 아, 유다가 별로 잘한 게 아니니까 지우자 그랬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이건 유다가 잘못한 부분이기도 하지만 실제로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적은 거죠. 또 하나는, 또 한 사람의 여자는 오 절에 나와요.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라합은요, 아까 다말도 그렇지만 라합은 이스라엘 여자가 아니에요. 이방 여자예요. 이방 여자인데 여리고 성에 있다가 하나님을 참 두려워해서 하나님의 정탐꾼 두 명을 숨겨주고 구원을 받는 사람이죠. 라합이 예전에 그렇게 하나님을 어렸을 때부터 믿고 자랐던 사람이 아니었는데 이 라합에게서 예수님의 족보 보아스를 낳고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또 보아스는 오 절이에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룻은 누구예요? 룻도 이방 여자예요. 모압 여자죠. 나오미와 함께 돌아와서 사실 보아스랑 재혼을 한 거예요. 먼저 있었던 남편은 그 외국에서 먼저 죽고 그 다음에 시어머니 나오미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돌아와서 거기서 보아스랑 같이 다시 결혼을 한 거죠. 어떻게 보면은요, 이 당시는 여자들을 되게 어 그렇게 성경에까지 이름 적을 정도로 중요한 사람인 취급을 안 해줬는데도 불구하고 성경을 쓴 사람, 이 마태라고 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족보를 쓸 때 이 세 명의 이방 여자의 이름을 그대로 적었어요. 사실 그리고 이 이방 여자들이랑 결혼하는 그 과정이 보아스 빼고는, 그리고 라합도 그렇지만은 어, 썩 그렇게 아름답고 예쁜 그런 것만 있는 건 아니었어요. 유다의 범죄함이 거기 있었고요. 어, 세 명 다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 이방 여자인데도 그렇게 이름이 들어갔던 거예요. 왜요? 이 족보의 이야기를 통해서 마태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완벽하고 우리가 깨끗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게 아닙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그때에도, 우리가 약하고 우리가 마음 가운데 참 악한 마음이 있을 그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그 모든 죄를 용서해 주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이 족보를 통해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그리고, 그리고 그거 알아요, 여러분? 예수님의 족보에는 우리들도 들어가 있어요. 아브라함이 처음에 나오지만 사실 아브라함이 첫 사람은 아니잖아요. 가장 이 세상에 첫 번째 있던 사람은 누구예요? 아브라함 할아버지 저 위에 있던 아담이에요. 우리 모두 아담으로부터 흘러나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족보에는요, 사실 우리 이름도 들어가 있다라고 보면 돼요. 우리가 아직 불완전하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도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거다라는 것을 이 족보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예수님을 오늘도 더 힘껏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고 오늘 큐티 마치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저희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 그리고 제가 예수님이 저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오늘 하루도 기억하고, 오늘 하루도 깊이 생각하고, 오늘 하루도 그 예수님께 사랑을 고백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저희가 잘못했을 때에도, 저희가 실수했을 때에도, 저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을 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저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예수님께 고백하는, 예수님께 그 죄를 자백하는 모든 사람을 오늘도 다시금 깨끗하게 해주시고 다시금 용서해 주신다는 사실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는 완전하지 않지만 저희 안에 계시는 예수님은 완전하십니다. 저에겐 사랑이 없지만 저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 사랑의 시작이고 사작의 사-, 완전한 사랑이시고 모든 사랑을 가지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 저희와 함께 하시니 하나님, 저희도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우리 모든 유초등부 친구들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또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함께하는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을 간절히 소원하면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에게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거쳐 오셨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어, 나는 어떻게 믿게 되었지? 우리 엄마는 어떻게 믿게 됐지? 우리 가족은 어떻게 믿게 됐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요. 하나하나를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요. 내일 아침에 다시 만나요. 안녕!